실제로 이런 얘기가 MB 캠프 쪽에서 나온다는데요. 김이중 전 실장이 중요한 게 아니다. 김백준 기획관이 뭔가 검찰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하면 이거 일이 커질 수 있다. 이렇게 좀 긴장하고 있는 모양새라면서요.
네, 40년 지기인데다가 그냥 집사라고 불릴 정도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일가의 어떤 재산 내역이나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던 사람이 바로 김백준 전 기획관이기 때문인데요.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예.
검찰에서 뭔가 추가적인 진술, 예를 들자면 폭로 같은 걸 한 이후에 이 전 대통령 측과 연락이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전 대통령이 그래서 김백준 기획관의 태도 변화에 좀 불안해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전해줬고요.
예.
실제로 측근에게 김 전 기획관 면회를 좀 가보라는 얘기를 많이 한대요. 가서 조금 얘기를 들어봐라. 그리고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움을 주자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데 김 전 기획관이 피한다는 것도 좀 있지만 그리고 검찰 수사를 매일 받고 있기 때문에 만남이 성사되지 않아서 불안감이 좀 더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좀 전해줬고요.
네. 네.
저는 좀 궁금한 게 사실은 김백준 전 기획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MB 일가 관련된 수사를 많이 받았었는데 저는 의리를 좀 지킬 줄 알았거든요.
예.
근데 태도가 왜 바뀐 걸까요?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실제로 이제 우리가 총무기관, 총무비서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노무현 대통령께도 이제 보면은 그 당시 정상문 씨가 이제 여러 가지 일로 검찰 조사 받으면서 그분의 말 한마디에 따라 가지고 조사 방향이 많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?
예. 네. 네.
그만큼 내밀한 부분 많이 다루고 있는 분이고 지금 김백준 씨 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 본인의 어떤 비위나 이런 게 외부에 드러나는 적은 없습니다.
음. 음.
하지만 지금 검찰 수사라는 거는 모든 정보를 놓고 이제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김백준 씨가 과거 했던 일 중에 곤란한 일이 있거나 하면은 또 본인이 이런 진술을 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이고요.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은 결국 가장 내밀한 것을 알고 있는 총무기획관, 총무비서관들의 어쨌든 변심이라는 것은 위정자단의 가장 위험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.
네.
이런 얘기를 전해줬고요.
예.
실제로 측근에게 김 전 기획관 면회를 좀 가보라는 얘기를 많이 한대요. 가서 조금 얘기를 들어봐라. 그리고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움을 주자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데 김 전 기획관이 피한다는 것도 좀 있지만 그리고 검찰 수사를 매일 받고 있기 때문에 만남이 성사되지 않아서
네.
대통령께도 이제 보면은 그 당시 정상문 씨가 이제 여러 가지 일로 검찰 조사 받으면서 그분의 말 한마디에 따라 가지고 조사 방향이 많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?
네. 네.
그만큼 내밀한 부분 많이 다루고 있는 분이고 지금 김백준 씨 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 본인의 어떤 비위나 이런 게 외부에 드러나는 적은 없습니다.
음. 음.
하지만 지금 검찰 수사라는 거는 모든 정보를 놓고 이제 다루는 것.
불안감이 좀 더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좀 전해줬고요.
네.
저는 좀 궁금한 게 사실은 김백준 전 기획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MB 일가 관련된 수사를 많이 받았었는데 저는 의리를 좀 지킬 줄 알았거든요.
음. 예.
근데 태도가 왜 바뀐 걸까요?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실제로 이제 우리가 총무기관, 총무비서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노무현
예. 네, 실제로 이런 얘기가 MB 캠프 쪽에서 나온다는데요. 김이중 전 실장이 중요한 게 아니다. 김백준 기획관이 뭔가 검찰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하면 이거 일이 커질 수 있다. 이렇게 좀 긴장하고 있는 모양새라면서요.
네, 40년 지기인데다가 그냥 집사라고 불릴 정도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일가의 어떤 재산 내역이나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던 사람이 바로 김백준 전 기획관이기 때문인데요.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예.
검찰에서 뭔가 추가적인 진술, 예를 들자면 폭로 같은 걸 한 이후에 이 전 대통령 측과 연락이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전 대통령이 그래서 김백준 기획관의 태도 변화에 좀 불안해하고